전문가들은 이차전지 시장의 주도권 회복을 위해 공급망 강화가 필수적이며 중국과의 가공비 차이를 줄이기 위한 정책적인 보조금이 절실하다고 입을 모았다. 십삼 일 오전 여의도 국회에서 국회 이차전지 포럼이 열렸다. 글로벌 공급망 재편에 따른 소재산업 경쟁력 강화를 주제로 열린 본 토론회는 최근 중국산 저가형 배터리의 공세로 주도권을 빼앗겨가고 있는 이차전지 산업의 돌파구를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다. 불과 사 년 전만 해도 세계 이차전지 시장에서 점유율 삼십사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던 한국은 중국의 저가 공세에 밀려 지난해 점유율 십사 퍼센트까지 내려왔다. 업계에서는 향후 이, 삼 년이 주도권 회복을 위한 골든타임이라고 보고 있다. 한국 이차전지 산업의 가장 취약한 부분은 원료 경쟁력인 것으로 나타났다. 양극재, 음극재, 전해액, 분리막 네 가지 소재에서 중국 기업들이 글로벌 공급망을 장악하고 있다. 우리나라 기업들의 음극재 점유율은 사 퍼센트가 채 안 된다. 발제에 나선 포스코경영연구원 박재범 수석연구원은 중국에서 소재를 수출하지 않는다거나 가격을 갑자기 올리면 우리 제조사들이 전지를 만들기 어렵거나 가격 경쟁력을 잃게 될 위기에 빠질 수 있는 상황이라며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니켈, 흑연 등 원료의 공급망 강화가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오늘 모인 전문가들은 공급망 강화를 위해 국가 보조금 지원이 절실하다고 입을 모았다. 중국의 경우에도 자원 매장량이 많은 것이 아니라 지방정부의 막대한 보조금 투입으로 가공 비용을 낮춰 저렴한 가격에 생산하고 있다는 점을 지적했다. 포스코 퓨처엠 한미양 실장도 자구책을 가지고 노력해야 할 부분이 있겠지만 정책적으로 중국과의 가공비 차이를 도와주신다면 큰 도움이 될 것이라며 생산 보조금이 정말 절실하게 필요하다고 말했다. 이 밖에도 업계 관계자들은 세액공제 직접 환급, 투자 세액공제 확대, 전기료 지원, 알앤디 예산 확대 편성 등이 필요하다고 요청했다.